앞으로 더 많은 날들을 더 행복하고 소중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됩니다.
하나뿐인 남동생, 이천이십 년도에는 밝고 긍정적이고 재밌는 일들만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. 사랑해.
현아야, 너가 내 옆에서 나 응원해주고 먼저 말 걸어준 덕분에 요즘에 힘이 많이 났어. 새해 복 많이 받아.
부족해도 괜찮습니다. 우리 모두는 부족한 사람들이니까요. 실패와 좌절을 두려워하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나간다면 반드시 원하는 바를 이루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나한테 관심을 한번 가져보세요. 그 자체를 좀 그대로 좀 받아주고 그 자체로 인정하고 그 어설픈 나와 절친이 돼보는 거예요.
여러분들이 가야 되는 방향과 여러분의 위치를 알면 절대로 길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. 여러분의 오늘의 위치가 어디인지를 어, 알아내신다면 혁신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신나게 파도 타기 하실 수 있을 겁니다.
여러분이 지금까지 이룬 모든 것들은 그동안 여러분이 견뎌온 어려움 덕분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. 심지어 여러분에게 있는 그 마음의 상처들, 그 순간에 부러지거나 무너지지 않았다는 증거예요.
부모가 나한테 뭐 안 해줘? 회사가 날 좀 잘해줘야지. 이런 생각보다 내가 회사를 위해서 뭘 해야 될까? 내가 일하는 도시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? 내가 내 이웃을 위해, 이런 식의 균형 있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거죠.
세상에는 세 가지 연결이 있어요. 첫 번째는 나랑 잘 지내는 거, 두 번째는 옆 사람과 잘 지내는 거, 세 번째는 우리 세상과 잘 연결되는 거요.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나하고 잘 지내는 겁니다. 나하고 잘 지내는 힘으로 옆 사람과도 세상과도 잘 지내기를 바랍니다.
더 나은 더 나은 나를 위해
이천이십 년 파이팅! 파이팅!